자, 오늘은 테오 금카를 가기 위한 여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물로 이렇게 5급의 골키퍼들을 썼거든요. 거의 붙으면 하나당 1억이에요. 거의 1억이 넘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능력치도 좋아서 쓸 수 있는 선수들이었고요. 솔직히 이런 골키퍼들을 성공했으면 테오를 안 갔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제물이죠. 자, 가차없이 터져버리죠. 진짜 금카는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금카는 가는 게 아니고요. 진짜 사야 돼요, 금카는. 자, 세 번째, 잭 버틀랜드. 자, 세 번째 도전이죠. 저는 항상 강화를 할 때 하나를 더 넣어가지고 크리티컬 노립니다. 근데 크리티컬이 한 번도 뜬 적이 없어요. 한 500번 이상 한 것 같은데 강화를 크리티컬이 한 번도 뜬 적이 없습니다. 자, 일단 재물 3개가 날라갔죠. 자, 이제 페어만. 페어만도 상당히 비싼 선수예요. 거의 2억에 호가하는, 8카가 2억, 3억에 호가하는. 자, 근데 가차없이 터져버립니다. 근데 신기했던 건 7복이 됐어요. 7복. 그래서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죠. 페어만을 하나 더 삽니다. 그때 사지 말았어야 되는데 6화를 하나 더 샀습니다. 그때. 왜냐면은 붙을 줄 알았어요. 진짜 이렇게 하면은 붙을 줄 알았는데, 근데 멘붕이 와서 막 마우스를 막 잘못 클릭했어요. 일단은 다시 갑니다. 페어만 두 번째 도전이죠. 페어만 7복이 됐기 때문에 자, 다시 복구 카드 하나 넣고 갑니다. 솔직히 이때는 될 줄 알았어. 7복이 흔치 않기 때문에 6화를 넣었었거든요, 복구 카드로. 근데 또 6화를 넣었는데 또 7복. 그러니까 진짜 될 줄 알았어요. 이번에는 진짜 될 줄 알았어요. 페어만 또 6화를 샀어요. 진짜 페어만은 3번을 했는데 하나도 안 붙었어요. 이거는 진짜 얘가 진짜 지독한 놈이에요. 진짜. 그럼 복구가 되든지 말든지 그냥 복구가 그냥 6화로 됐으면 포기했을 텐데 계속 7복이 되니까 계속 다시 했는데 결국 돈만 날리고 그냥 가차없이 터져버리죠. 이번엔 6복이 됐어요. 얘는 나중에 또 강화했는데 터졌어요. 6복 된 것도. 이번에 베고비치 진짜 제가 좋아하는 선수인데 다 터지니까 얘 또 가야겠다 싶더라고요. 얘는 진짜 되겠지. 얘는 진짜 되겠지 했어요. 근데 얘도 6복, 얘도 7복. 얘도 뭔가 희망을 주더라고요. 알량한 희망을 줘서 뭔가 붙을 것 마냥. 그래서 또 샀죠. 5카를 샀어요. 돈이 없어서. 이게 돈 다 썼어요. 근데 과연 붙을까요? 베고비치가? 이렇게 7복이 된 애들은 진짜 거의 안 붙더라고요. 제가 강화를 많이 해봤는데 7복 되면 그냥 7복을 쓰셔야 돼요. 진짜 안 붙어요. 7복이 더 안 붙는 것 같아. 자, 다시 강화를 했죠. 다시 강화를 했는데 결국엔 또 터졌어요. 얘도 5복 돼가지고 나중에 또 강화 시도해봤는데 또 날라갔어요. 결국에는. 자, 이번 디에고 로페스. 얘가 제일 비싼 선수. 붙으면 6억. 디에고 로페스 얘 마지막에 했거든요. 재물 중에.
근데 얄짤 없죠. 얘도 나중에 6화 복구돼서 또 갔는데 또 터져버렸어요. 자, 이번엔 대망의 테오입니다. 이제 재물 다 바치고 테오를 사서 7카까지 붙였어요. 1시간 동안. 7카까지 붙이는데 1시간 걸립니다. 근데 얄짤 없죠? 그냥 터져버렸어요. 또 2시간 걸려서 7카 붙이고 또 강화를 갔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나 보시죠. 또 7카를 가서 겨우 7카를 가서 했는데 두 번째로 터졌어요, 테오가. 자, 계속 3복이죠. 3복이 되면 안 붙나봐요. 일단은 또 세 번째 도전이죠. 또 1시간 더 해서 7칼 만든 다음에 세 번의 도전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3펑. 또 3펑이죠. 이게 레전드입니다. 진짜. 이게 레전드입니다. 자, 마지막이다 하고 진짜 이번에 뜸을 좀 많이 들였어요. 요번엔 바로 가지 않고, 아 진짜 힘들다 이제 그만하자 테오야. 테오야, 너랑 나랑 인연이 아닌 것 같다. 이게 터지면 그냥 나는 그냥 5카 키퍼 아무거나 5급 키퍼 아무거나 써야겠다. 그냥 너를 바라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다 하고 보내주려는 마음으로 딱 했는데 보시죠. 딱 갑니다. 딱 가는데 갑자기 이게 붙어버리네. 이때 진짜 멍을 한 5분 동안 때린 것 같아요. 진짜 금카는 가지 마십시오. 사십시오.